안녕하세요. 부산의 청맥병원 변승재 원장입니다. 사람이 건강하다는 것은 어떤 것을 얘기할까요? 소화기에서는 잘 드시고 잘 소화하고 노폐물을 잘 배설하면 되겠죠? 순환기에서는 동맥을 통해 영양과 산소를 조직과 세포에 잘 전달하고 또 이때 발생한 노폐물을 정맥을 타고 심장과 폐에 보내 잘 처리하면 건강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집중호우에 지하주차장이 침수되고 맨홀에서 하수도물이 역류한 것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결국 중요한 하수도가 막히거나 좁아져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 몸에서 하수도 역할을 하는 것이 정맥인데요. 우선 다리의 정맥을 살펴보면 근육 속에 깊숙이 위치한 심부정맥, 피부 가까이 위치한 표재정맥, 그리고 이 두 정맥을 연결하는 관통정맥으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조직의 노폐물을 심장과 폐로 보내는 하수도의 구십 퍼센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심부정맥입니다. 그런데 심부정맥이 다양한 이유로 인해 혈전으로 막히게 되면 다리에 심한 부종이 발생하고 통증과 발적이 발생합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다리의 혈전, 즉 선지 같은 핏덩어리가 심장을 타고 폐동맥으로 들어가 폐동맥을 막게 되면 갑자기 혈압 저하에 의한 실신 혹은 사망에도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폐색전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런 심부정맥혈전증 환자가 병원에 오면 어떤 단계의 검사와 치료를 받으시는지 예를 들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급성 심부정맥 혈전이 발생하면 다리에 심한 부종과 통증이 나타납니다. 보통 다리가 부으면 정형외과, 아니면 신경외과, 혹은 내과, 혹은 경우에 따라서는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거나 치료를 받으시면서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급성 심부정맥 혈전증에 의한 다리의 심한 부종과 통증으로 삼 일간 고생하시다가 내과와 의료원을 들려 내원하신 환자분이 있습니다. 금요일날 오전 열한 시경에 진료를 보셨고요. 보시자마자 초음파 검사로 심부정맥 혈전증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피검사를 하고 또 얼마나 혈전이 있는지, 또 폐색전증이 발생하였는지, 그리고 또 다른 동반 이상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씨티 검사를 하였습니다. 씨티 소견은 좌측 다리의 장골정맥에서 슬와정맥까지 혈전이 관찰되었고, 좌측의 총장골정맥이 만성적으로 거의 막혀있는 메이서너 증후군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한 시에 시술을 시작하였습니다. 환자의 불안함과 시술 중 통증을 줄이기 위하여 저희 병원은 마취과 의사선생님이 수면 마취를 해주시지요. 또 시술 중 폐색전증의 위험을 막기 위하여 필터 삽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막혀있는 오금정맥에 초음파 투시하 카테터를 넣었고 혈관 촬영술을 하여 현재의 상태를 파악하였습니다. 그 후 혈전 용해제를 그 혈전에 분사하고 혈전 흡입 장치를 이용하여 혈전을 제거했습니다. 약 삼십 분간의 치료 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혈전을 성공적으로 제거하였습니다. 그 후 좌측 총장골 정맥이 만성적으로 거의 막혀있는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하였고요. 이 총장골 정맥이 문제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즉 심부정맥 혈전증을 유발하는데 영향을 주었을 거라고 생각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음 목적을 이곳을 뚫어서 개통시키는 것에 주안을 두었습니다. 막힌 곳을 다양한 모양의 카테터 관과 의료용 유도철사, 그리고 다양한 사이즈의 풍선을 이용하여 길을 확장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구조적 변형이 심한 곳으로 풍선 성형술만으로는 치료가 되지 않아서 정맥 전용 스텐트를 이용하여 막힌 곳을 넓게 개통하였습니다. 모든 시술은 약 한 시간 만에 끝났고 다음날 아침 제가 회진을 갔는데 환자분은 너무나 행복해 하셨고 다리의 부종은 호전되었습니다. 삼 일 후 씨티 파인딩에서 혈전이 제거되고 스텐트가 잘 펴져 있는 것을 확인되었습니다. 그날 오후 하대정맥 필터를 제거하고 다음날 행복하게 퇴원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심부정맥 혈전증이 생겼을 때 가능한 빨리 혈전을 제거하지 않으면 이 혈전에 의하여 염증 반응이 오고 정맥 내 판막의 기능 이상을 유발합니다. 혹은 심부정맥의 협착이나 폐색 등의 과정에 의하여 만성 정맥 부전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심부정맥 혈전증 후에 생기는 정맥 부전 상황을 혈전 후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결국 이런 혈전 후 증후군을 예방하려면 경험 많은 혈관외과 전문의의 진료를 빠르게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환자분의 케이스를 예시로 설명하여 급성 심부정맥 혈전증의 위험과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으로 환자의 건강한 다리와 혈관을 매일매일 생각하는 청맥병원 변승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